화장실 냄새.
시댁이나 친구 집에 가면 화장실을 잘 사용하지 못해요.
화장실이 하나라 아무리 가족이라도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집에 손님이 오시면 화장실 냄새가 신경 쓰이죠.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화장실 냄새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간편한 설치로 용변 악취를 잡아주는 에티씨. 용변 악취를 수조 물속에 녹여 없애는 놀라운 상상을 현실로. 화장실의 새로운 문화혁명, 에티씨. 에티씨는 용변 중 발생하는 냄새를 수조 안으로 녹여 없애 화장실을 쾌적하게 유지시켜주는 최첨단 변기 탈취 시스템입니다. 기존 양변기의 물 배출 구멍을 통해 악취를 수조 내부로 빨아들인 후 물속에 녹여 배출하기 때문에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 에티씨는 악취 흡입 용해기에 두 개의 관을 연결해 수조 안에 넣는 것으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용 좌대 설치 또는 간단한 실링 작업으로 좌대를 통해 새어나오는 악취를 막아줍니다. 에티씨는 중간 물내림을 하지 않아도 되어 불필요한 물 낭비를 막아줍니다. 친환경 제품으로 무분별한 화학성 방향제와 탈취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인체에 안전합니다. 용변 후 냄새 제거를 위한 환기구 사용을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화장실 내 냉난방을 돕습니다. 또한 각종 탈취제와 방향제 등이 필요 없어지고 필터나 기타 소모품 교체가 없는 반영구적 제품으로 경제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티씨는 제품 효과를 위해 양변기를 교체하는 부담이 없고 저수조식 좌변기라면 설치 환경에 따른 제약이 없습니다. 에티씨는 용변 중 악취를 에어커튼 방식으로 흡입하여 제거합니다. 이제 간편하고 냄새 없는 에티씨만의 차별화된 특허 기술로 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음식점, 호텔 등 다양한 곳에서 건강한 화장실 문화를 만들어 보세요. 우리 집 마지막 남은 dirty zone을 또 하나의 클린 존으로 쾌적한 화장실은 삶의 표정을 바꿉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반영구적이며 친환경적인 에티씨 변기 탈취 시스템. 이제 에티씨만의 최첨단 기술을 통해 새롭고 놀라운 화장실 문화를 경험해보세요. 또 하나의 클린 존 에티씨.